눈이 지금 아침부터 계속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도 계속 오늘 종일 온다 그랬거든요. 많이 오겠어요. 이렇게 쌓였어요. 그래서 내가 사진 찍으러 나왔더니 애들이 쫓아나와가지고 우리 설이 지금 맨발로 나와서 저 잠바만 입혔어요. 역시 눈이 오면은 애들하고 개만 좋아하네요. <laughs> 달콩이 발, 응, 달콩발, 달콩발. 갑자기 물이 얼마큼, 비가 얼마나 왔나 가보자. 설아, 저쪽에. 설아, 이쪽으로 나가보자. 대문 밖에. 눈이 쌓였나 어쨌나 보자. 쌓였겠지 이렇게. 많이 옵니다. 펑펑 옵니다. 축축하게 옵니다. 눈이 촉촉해요. 왜냐면 지금 날씨가 포근하기 때문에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아니어서 지금 눈이 아주 젖은 눈이 이렇게 쌓였어요. <laughs> 나가, 나가. 많이 달콩이가 지금, 아이고, 설이 발 다 젖겠다. 신발양 맨발로 나와가지고 조금만 놀다 가자. 들어가자. 설아, 그쪽으로는 가지마. 이쪽으로 와. 많이 쌓였네. 아름다운 설국이에요. <laughs> 아름답긴 한데 나가지는 못하겠네요. 오늘 저기 도서관에 갈라 그랬는데 못 가겠어요. 애기 도서관에 한번 가볼라 했는데 나가도 그렇게 미끄러울 것 같진 않지만 안 나가는 게 좋겠죠. 염화칼슘을 좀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어휴, 들어가자 설아. 할머니는 춥다. 설아, 그쪽 가지마. 일로와 일로와. 글로 가는 거 아니야. 달콩이도 이리와. 이제 들어가자. 집에 들어가자. 이리 와. 마당에 가서 놀자. 여기 안 돼. 마당에 가서 놀자. 달콩아 들어가자. 이리 와. 달콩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달콩. 설이도 와요. 옳지. 아이고 이뻐라. 들어가. 달콩 들어가. 옳지. 어이구, 들어와요 설이도. 빨리 들어와요. 달콩 들어와. 들어와. 옳지. 달콩도 들어와. 옳지. 마당에서 놀아. 응, 마당에서 놀아. 저 위에 가볼까? 눈 얼마큼 쌓였나? 어휴, 저기 뒷밭에 가보자. 뒷밭. 달콩아 뒷밭 올라가봐. 설아 발 안 시려? 눈 들어가지 않았어? 괜찮아요?
짜차차. 와. 응, 같이 가. 응, 천천히 와요. 할머니 손잡을까요? 손잡아요. 옳지. 미끄러졌어요?
네.
와우, 눈 많이 왔지요? 눈밭이. 계단이야, 조심해, 계단이야. 옳지. 옳지. 달콩이 신났다. <laughs> 어이구. 응, 달콩이 발자국. 옳지. <laughs> 응. 달콩 나가면 안 되지. 어디 또 구멍 뚫었어? 다 막아놔줬어. 글로 나가면 안 돼, 달콩. 마당 안에서 놀아. 달콩 안 돼. 눈 진짜 많이 온다 오늘. 이만큼씩 뿌려야 될 것 같으네. 우리 남편이 뿌리셔야겠네요. 내가 뿌려야 되겠어요. 아, 추워. 설아 이제 글로 그만 가. 이리 와. 춥다. 내려가자. 아가 이리 와. 달콩도 이리 와. 옳지. 김설 이리 와. 가자. 들어가자. 엄마한테 가자. 옳지. 달콩이 가자. 이리 와. 설아 이리 와 빨리. 옳지. 옳지. 잘한다. 달콩이 착해요. 설이 이제 와. 옳지 옳지. 뛰지마. 걸어와. 넘어진다. 걸어와. 뛰지마. 걸어와. 넘어져. 옳지 옳지. <laughs> 가자. 손잡고 가자. 손잡아요 아가씨. 싫어요? 응, 조심해서 가. 혼자 갈 수 있어요. 천천히 가요. 달콩 아주 나갈 구멍만 찾고 있어요. 나가면 뭐 할 건데? 빨리 가. 이리 가 달콩아. 나가면 안 돼. 이리 와. 어이구 잘한다 우리 설이. 어이구 우리 설이 잘 간다. <laughs> 눈 많은데 잘 걸어가네. 넘어질까봐 겁나네. 다 젖을 거야. 넘어지지 말고 천천히 가요. 조심조심. 옳지 조심. 어휴 가자 가자. 할머니도 무섭다. 그러질까봐 가자. 달콩 가자. 옳지 가자. 응 가자. 들어가. 가자. 옳지 들어가요. 이 장미가 안 죽었네. 겨울에도 이렇게 되나봐요 원래. 들어가. 마당 방에 들어가자. 설아 얼른. 달콩도 이리 와. 설 만지지 마. 손 시려.
손 시려. 괜찮아요? 빨리 가자. 들어가서 서림 아침 먹어야지. 아무것도 안 먹고 그러면 안 돼. 가자. 달콩 가자. 옳지, 이뻐요. 응, 일로 와요. 설아, 거기 물이다. 일로 와. 신발 다 젖었어. 이리 와. 빨리 와. 장화 신고 그러니까 장화를 또 이때는 왜 안 신어? 그렇게 좋아하는 장화를. 빨리 와, 가자. 빨리 들어와요. 달콩이 들어가자. 춥다. 달콩이도 눈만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돼. 너도 추워. 빨리 들어가. 얼른 와, 김설도. 엄마한테 가자, 이제. 빨리 와요. 들어가자. 옳지. 들어가자. 어이구, 착하다. 오늘 여기까지 길게, 길게 찍었네요. 눈 구경 하실 분 많이 하시라고.